항상 국민 마음을 이해 안 해줄 때 이해 못 받는 거예요. 본인이 지지율 올라가고 싶잖아. 근데 못 올라갔어. 떨어졌어. 이해 못 받은 거지. 왜 그래? 자기가 국민 마음 이해 안 해준 거 봐야 돼요. 쇼질에서 국민 마음을 돌이킬 수 없어. 열심히 내가 이렇게 국민 임명식에서 기쁘게 해줬죠. 이십오만 원, 오십만 원. 아니, 국민 마음을 이해해줘야 돼. 뭘 주는 거보다. 국민이 빵을 달랄 때 밥을 주고 밥 달랄 때 빵 주는 격이야. 국민이 언제 이십오만 원, 오십만 원 달라고 했나? 언제 얘기한 적 없거든. 근데 국민이 원하지도 않는 조국 윤미향은 왜 사면해? 그리고 국민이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을 언제 내려달라고 했나? 그거 싫어해. 싫어하는 것만 안 하면 돼, 정치인은. 근데 싫어하는 거는 다 하고 대신에 뭐 해주겠다고. 그게 내 뜻대로야. 민생 소비 쿠폰 그거는 내가 주고 싶어서 준 거야. 그게 아니라 달라는 걸 줘. 달라고 하지도 않는 걸 밀어놓고 달라고 하는 건 안 주고 오히려 고집 부리고. 그게 고집이에요. 그게 쇼질이야. 국민 임명식 국민이 해달랬어? 해달라고 하지도 않은 걸 해주고 난 해줬지 이러고 앉아있어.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민생 소비 쿠폰 먼저 달라고 했나? 안 했잖아. 가만히 있어 그럼. 그리고 국민이 달라고 하는 걸 줘. 싫어하는 걸 하지 마. 싫어하는 거 잔뜩 하고 달라는 건 안 주고 안 달라는 걸 계속 줘. 이게 고집이에요. 절대 이해해주지 않는 고집. 역천자가 이렇게 세. 역천자 때문에 떨어지는데 이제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야. 역천자 짓해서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